네, 맞습니다. 더 작은 용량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뭐 낮이건 밤이건 차단기 떨어지자마자 내가 바로 대처할 수 있다, 그런 자신이 있으시면 보조 배터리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나는 좀 그럴 자신이 없다, 그렇다면 조금 더 여유 있게 편안하게 대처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최소한 오늘 소개해드리는 AC2P나 아니면 그 이상 용량의 파워뱅크를 준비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혹시 제가 잘 모르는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강제배기 백업을 이런 식으로 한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좋은 방법을 알려주시는 분께는 제가 뭐 장작이 됐건 펠릿이 됐건 작은 선물이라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송가네TV입니다. 네, 오늘은 비교적 용량이 작은 휴대용 파워뱅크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블루에티 AC2P라는 모델입니다. 저희 채널은요, 제가 뭐 요즘에는 이렇게 파워뱅크도 소개를 해 드리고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장작 관련 제품을 많이 취급을 하다 보니까 화목난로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시는데요. 오늘 소개해 드릴 이 블루에티 AC2P는요, 뭐 워낙 크기도 작고 이렇게 휴대가 간편해서 뭐 밖에서 잠깐씩 소형 가전제품들 사용하시는 분들께도 상당히 좋은 제품이지만, 화목난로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특히나 강제배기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정전 상황을 대비한 보조 전원으로 사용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블루에티 AC2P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진짜 작고 막 정말 가벼워서 휴대하기가 정말 좋은 파워뱅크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230.4Wh고요. 인버터 출력은 300W입니다. 그리고 크기는 이제 가로가 25cm, 그리고 세로는 15.6cm, 그리고 높이는 17.4cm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3.6kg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손가락으로 들어도 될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크기도 작고 가볍지만 이 제품도 엄연한 올인원 파워뱅크이기 때문에 이 안에 인버터도 들어있고 뭐 MPPT까지 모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광 패널을 이용을 해가지고 충전도 가능하고요. 또 220V AC 출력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12V 시거잭 DC 출력도 가능하고요. 보시면 또 USB-A 포트가 2개, 그리고 USB-C 포트가 1개가 있기 때문에 뭐 휴대폰이나 태블릿 아니면 뭐 노트북 같은 제품들도 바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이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바로 가격입니다. 가격이 원래 정가가 35만 원인데 이번 달 행사 가격은 29만 원입니다. 제가 이제 영상 시작할 때 화목난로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강제배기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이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 부분 때문입니다. 화목난로를 사용을 하시고 강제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캠핑장에서 장박하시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캠핑장에는 기본적으로 전기가 제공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워뱅크가 필요한 이유는 뭐 우리나라 캠핑장이 대부분 허용 전력이 뭐 한 600W 정도로 제한되는 경우가 또 많고, 또 내가 아무리 조심을 해도 내 사이트 주변에 누군가가 생각 없이 전기를 막 용량을 초과해서 사용을 하면 차단기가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렇게 전기 공급이 끊기면 이 강제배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바로 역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비상 상황에 대비해서 파워뱅크를 사용을 하는데요. 이게 기본적으로 전기가 공급이 되는 상황이고 전기가 끊겨도 정말 잠깐 이렇게 끊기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용량이 그렇게 큰 파워뱅크는 필요가 없습니다. 뭐 만약에 팬히터도 사용을 하시고 뭐 전기장판도 사용을 하시고 또 뭐 관리동까지 거리가 멀어서 왔다 갔다 하기 귀찮은 분들은 요즘에는 뭐 장박지에 전자레인지나 뭐 오븐 같은 제품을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이제 좀 뭐 배터리 용량도 좀 크고 인버터 출력도 큰 파워뱅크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다른 제품들은 전기가 끊겨도 위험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크게 상관이 없고, 아, 나는 그냥 강제배기 백업용으로만 파워뱅크가 필요하다, 그런 분들은 정말 이 제품이 딱인 것 같습니다. 저희 송가네TV는요, 뭐 파워뱅크처럼 스펙이 중요한 제품들은 항상 이제 타사 제품들하고 비교 분석을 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에코플로우, 잭커리, 블루에티 같은 이 글로벌 판매 브랜드에서 출시된 올인원 파워뱅크 중에서 배터리 용량이 300Wh 미만 용량의 비교적 소형의 파워뱅크들만 비교해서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에코플로우 리버 3 UPS, 리버 3 플러스, 잭커리 300 플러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블루에티 AC2P EB3A 이렇게 5가지 모델을 비교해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 용량은 한 230에서 280Wh 정도 되는데요. 사실 이 정도 용량 차이는 휴대폰 보조 배터리 한두 개 정도 차이라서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인버터 출력은 에코플로우 리버 3 플러스, 그리고 이제 블루에티 EB3A는 600W고요. 나머지 에코플로우 리버 3 UPS, 그리고 잭커리 300 플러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블루에티 AC2P는 인버터 출력이 300W입니다. 인버터 출력은 300W 아니면 600W이기 때문에 이제 내가 이 파워뱅크를 이용을 해서 사용하려고 하는 가전제품의 소비 전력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좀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대부분의 파워뱅크들은요, 인버터 서지 출력을 원래 이제 정격 출력의 한 2배 정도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정격 출력이 300W인 제품들은 서지 출력 600W까지 지원이 되고요. 또 정격 출력이 600W인 제품들은 서지 출력이 1200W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유의미한 차이가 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커피포트를 사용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대부분의 커피포트들의 소비 전력이 대략 한 700에서 800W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인버터 출력이 300W인 파워뱅크를 사용을 하면 서지 출력을 지원을 해도 600W이기 때문에 그런 파워뱅크들은 커피포트는 좀 사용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버터 출력이 원래가 600W인 파워뱅크를 사용을 하면 서지 출력은 1200W까지 지원을 하겠죠. 그러면 커피포트가 이제 제 성능을 내지는 못하는데 어쨌거나 한 600W 정도 성능으로 사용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강조해서 추천을 드리는 부분은 이 강제배기 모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잖아요. 대부분의 강제배기 모터들은 소비 전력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에어로젯 같은 경우에는 순정 상태에서 최대 속도로 가동을 해도 대략 20W 정도 소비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강제배기 백업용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인버터 출력 300W로도 충분합니다. 그러면 이제 가격이 중요한데요. 블루에티 AC2P의 가격이 제일 저렴하죠. 원래 가격이 35만원인데 이번에 블루에티에서 할인 행사를 진행을 해서 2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른 제품들도 지금 할인을 하고 있기는 한데 일단 워낙 용량이 작은 제품들이라서 가격 차이가 크진 않지만 일단 앞자리가 다르잖아요. 다른 제품들은 할인을 해도 30만원대이지만 AC2P는 29만원, 그러니까 20만원대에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화목난로 관련해서 좀 영상도 평소에 많이 찾아보고 또 뭐 각종 커뮤니티 글들도 계속 모니터링을 하는데요. 저는 조금 염려가 되는 부분이 이 강제배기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전기가 끊기는 상황이 불안하니까 파워뱅크가 아니라 보조 배터리를 이용을 해서 강제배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그분들이 어떤 배터리를 이용을 해서 사용하시는지 정확한 상황은 모르겠지만 저는 그건 좀 위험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이게 별게 아닌 것 같아도 배터리 용량하고 출력을 잘 계산을 해야 되고요. 또 충전하면서 동시에 방전이 가능한지 그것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설령 그런 조건들을 충족을 해서 강제배기 모터를 가동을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용량이 너무 작은 보조 배터리를 이용을 하면 이 강제배기 모터 가동 시간이 너무 짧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요, 이런 그 백업용 배터리는 정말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준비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좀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서 준비하시는 게 맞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낮 시간에 깨어 있을 때 차단기가 떨어지면 곧바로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에 최소 뭐 한 30분 정도만 버텨줄 수 있다고 해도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밤에 잠을 자고 있는 도중에 차단기가 떨어졌다, 그런 경우는요, 뭐 경우에 따라서 차단기가 떨어진 거를 바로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밤에 차단기가 떨어지면 그 상황을 복구하는데도 낮 시간보다는 아무래도 시간이 조금이라도 더 소요가 되겠죠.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최소한 AC2P 같은 파워뱅크를 백업용으로 사용을 하시면 여기 있는 이 적산계를 보고 앞으로 가동할 수 있는 시간이 대략 얼마나 남았는지 대략적으로 파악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캠핑장에 전력 복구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상황 파악을 좀 한 다음에 좀 더 뭐 기다려 볼 건지 아니면 바로 불을 끌 건지 좀 여유 있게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용량이 작은 그 보조 배터리 같은 거 사용을 하다가 새벽 시간에 차단기가 떨어졌다고 가정을 하면 일단은 이 보조 배터리가 버텨줄 수 있는 그 짧은 시간 안에 내가 차단기가 떨어진 걸 알고 일어날 수가 있느냐가 일단은 첫 번째 관건이고요. 그리고 그런 경우에는 차단기가 떨어진 거를 알게 됨과 동시에 뭐 생각이고 뭐고 할 겨를도 없이 아마 무조건 난로의 가동을 멈춰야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 자다가 깨서 막 허둥지둥 뭔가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게 침착하게 대처가 안 되기 때문에 뭐 화상을 입거나 뭐 사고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예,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만약에 야간에 취침난방으로 화목난로에 강제배기를 하는데 백업용으로 파워뱅크를 사용을 한다면, 저라면 최소한 전기가 떨어져도 다음날 아침까지는 버텨줄 수 있는 뭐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뭐 AC70P 아니면 뭐 그 이상 용량의 파워뱅크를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제가 이제 이렇게 리뷰하면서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이어서 그런지 뭐 그거보다 훨씬 작은 용량의 파워뱅크 사용해도 충분하다 막 그런 의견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더 작은 용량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뭐 낮이건 밤이건 차단기 떨어지자마자 내가 바로 대처할 수 있다, 그런 자신이 있으시면 보조 배터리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 나는 좀 그럴 자신이 없다, 그렇다면 조금 더 여유 있게 편안하게 대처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최소한 오늘 소개해드리는 AC2P나 아니면 그 이상 용량의 파워뱅크를 준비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혹시 제가 잘 모르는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 나는 강제배기 백업을 이런 식으로 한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좋은 방법을 알려주시는 분께는 제가 뭐 장작이 됐건 펠릿이 됐건 작은 선물이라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블루에티 AC2P라는 정말 작은 이렇게 휴대용 파워뱅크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파워뱅크 치고는 진짜 정말 작고 가벼워 가지고 뭐 꼭 캠핑이 아니어도 차에 이제 늘 가지고 다니면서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강제배기 사용하시는 분들은 뭐 여유가 되시면 용량이 큰 파워뱅크 사용하시면 좋겠지만 최소한 이 정도 사양의 파워뱅크는 사용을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요, 이게 안전에 관한 내용을 설명을 드리다 보면 조금 많이 막 이렇게 보수적으로 막 강조해 가지고 막 설명을 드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제 저는 요즘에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겨울에 난방용품, 이렇게 난방용 제품들을 사용하시는 분들, 특히나 뭐 제 영상을 보고 화목난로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단 한 건도 사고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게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고요. 그리고 이번에 판매 조건이 너무 좋기 때문에 화목난로 강제배기를 계획을 하고 계시고 그 중에서 이제 아직 파워뱅크를 준비하지 못한 분들은 이번 기회에 블루에티 AC2P 구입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구매 링크는요, 제가 영상 하단 더보기하고 고정 댓글에 이제 남겨 놓을 거니까요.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